아, 에너지 레벨이 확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넓어.
너 저번 경기 봤어? 아니요? 좀 나아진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저 저번 경기 영상?
아니, 아스날이랑 우리 안 봤어?
아, 죄송하지만 저는 그거 보면 울 것 같아서.
아니 근데 경기력이 많이 좋아졌다니까 진짜.
오늘 게 중요해. 열두 시 반. 그거는 그거는 지금 고민 중이야. 보였지만 풀럼 잡아야 돼.
풀럼 잡아야지. 아니 쿠냐가 진짜 바뀌어. 쿠냐가. 음베모는 살짝 애매하다. 안 보이는데? 씨? 나와야지 나와야지.
어, 나왔다 나왔다.
돌아 돌아!
상훈이 상훈이.
아, 좋겠다.
역시 미친 새끼.
너무 변한 그의 결말.
십 개월이 아니라 십 년이 지나도.
쟤는 그냥 풀백에 박아둬야겠다 이상. 영찬 뒤에 봐. 영찬 뒤에 봐.
어, 짧은.
어우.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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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라고.
가자. 좋다.
돌아. 영찬 올라가야 돼. 너 올라. 아니 아니지. 방금 너가 확 치고 올라갔으면 바, 무조건 받았지.
어, 지터백 나왔네?
저 영찬이 맞지? 아 맞구나. 지터백이야?
어.
와 든든합니다 지터백. 어, 안 보여.
그러니까 이거 멀어서. 왔다 왔다!
와, 걔 존물 슈팅 씨발.
와, 이 새끼 나랑 비슷한데 슛이?
누구야? 이명원이야? 이명원이야 슈팅?
어.
와, 존물 슈팅 씨발. 뭐야 맞았어? 심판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알아서 코너킥 해버리네 그냥. <laughs> 쟤는 누구야? 혼자 어?
호천이 호천이.
호천이라고?
크로스. 코너킥.
아니 아니 쟤 쟤 벤치에 있는 게. 와. 와 씨발. 누구야? 코너킥? 경, 아 경민이야?
경민이네?
경민이가 저런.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씨, 영상감. 아씨, 팔. 일 대일.
나이스 컷. 와, 예술이다 준영이 진짜.
예술이다. 야, 퍼스트 터치 지렸다. 아, 상훈아 진작 들어가야지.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네 옆에는 이상훈이야, 혼자 해.
야, 패스 지렸는데.
와, 이 새끼 진짜.
아, 이거를 진짜 경민이가 씨발 없던 박상에 그냥 꾸역꾸역 차려줬는데.
아, 이 새끼는.
영찬, 영찬, 영찬 뒤에 뒤에. 그렇지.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어, 나이스.
어, 명훈이 뭐야? 아씨.
야, 영창아, 내가 조종하는 대로 오버래핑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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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더, 더 올라와서 벌려. 올라오면서 벌려, 올라오면서. 다시 좁혀주고. 벌려, 영창 벌려, 벌려. 확 벌려, 확. 올라오면서 벌려, 올라오면서.
까비.
태지야, 너 축구 얼마 많이 하냐?
그때 언제였지 마지막에?
기억도 못해.
와부가 와부가 언제였지?
와부를 하루 이틀 차냐? <laughs>
사월인가 오월인가. 막 더워지기 딱 전이었는데.
야, 너, 너 경기 봤냐? 저번 주에? 맨유 아스날?
어?
맨유 아스날 봤냐? 저번 주에? 야, 작년보다 좀 나아지지 않았어, 경기력?
와, 까비.
확실히 확실히 이제는 좀 아 희망은 좀 있어 보여.
아, 근데 달로가 너무 못하더라.
와, 이 상대 아예 못 나온다.
그러니까 지쳤어. 영찬 앞에 확, 확 붙어. 어, 붙어주면서. 야, 이게 되네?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없다 없다. 어 이게 돼?
어, 우리도 우리도 에너지가 없어.
사, 사쿼터 없는데 없는데?
안 저기?
야, 간격 너무 멀어진다, 투다리.
왔다, 이거 왔다.
왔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같이 올라가야 돼.
야, 혼자 해봐라, 혼자 해라, 혼자 해라, 없다.
야, 지우야, 올라가야 돼. 야, 아, 와, 너무 정면이었어요.
야. 아!
야, 태지 너 두 쿼터 뛰었냐?
교체한대, 교체한대. 용, 용 교체한대.
어?
교체한대.
나, 나가고, 나가고 쉬어야지.
교체한다고? 누구랑 누가 교체를?
상대, 상대. 아, 상대? 어, 상대 교체하겠대.
아, 좋지 않네. 아, 영찬 녹았어.
이거 들어, 바뀌었나? 상대 알아서 바꿨네? 상황이 뭐 할까요?
나이스. 수비 라인 올려! 수비 라인 올려!
혼자 해봐. 혼자 해봐. 아비.
영찬, 영찬. 영찬이, 영찬이. 어.
어, 왼쪽에.
안돼, 안돼, 반대 없어. 그래서 원투해, 원투해. 반대. 영찬, 영찬, 영찬. 반 뛰어.
길다, 길다.
상대 교체 교체하시나요? 아, 네. 어, 아무도 없어요. 어. 어. 와. 영찬, 영찬. 나이스. 없어, 없어. 음. 음.
와.
이야.
저건 저 뭐야 뭐야 뭐였어? 저건 시- 실시야 크로스야. 영찬 바짝, 영찬 바짝, 바짝 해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다시 왼쪽 열어봐. 영찬 가야 돼 가야 돼. 야 영찬 왼쪽. 아유.
됐다.
오유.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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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아 울- 울지 말고 개새끼야. 울지 말고 얘기 울지 말고. 영찬아 힘들어? 이영찬 힘들어? 힘들어? 뒤에 뒤에 뒤에. 야 센백 같이 가줘야지 라인. 영찬 그렇지 그렇지 지금 가야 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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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그렇지 이거야. 쭉 가. 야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경민이, 경민이.
치고 가 치고 가.
늦었어 늦었어. 아유
아유, 경민이 주지 그냥. 둘이 싸웠네.
된다 이거 된다. 야 지하 좁혀! 오른쪽 좁혀! 아 준영이가 잘 커버해.
늦었다 늦었다.
오버 아니야.
아 저런 패스 나올 필요가 없어.
에라이.
누구죠?
김석재. 한 명 와야지. 한 명 와.
어 윤재 너무 오긴데?
오?
어디 있었어?
아니
사 대 삼 아니야 이러면? 야, 야, 사 대 삼이야!
사 대 삼이야?
응.
그렇게밖에 못 넣었어?
우리 내 골밖에 못 넣었어. 나도 또 지우 한 골, 경민이 한 골.
우리 다섯 골 넣었을걸? 어?
어? 다섯 골인가?
아니 근데 생각보다
아니야, 내 골. 어?
누가 있어 힘든 사람이?
힘, 힘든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형님. 어, 상훈이 힘들어 보이는데? 어, 좀 상훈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아니, 좀
안 힘들구나.
심지어 좀 많이 힘들어 보여.
아쉽네. 음.
몇 골? 네 골. 야, 영찬아, 우리 네 골 맞지? 우리 네 골 넣은 거 맞지?
너 몇 골 넣었어?
나 두 골.
너 헤딩골?
너 헤딩이랑 그 일 대일 하나랑.
음.
경민이가, 아, 두, 경민이가 두 골 넣었나?
경민이 빼먹었네.
어?
경민이 빼먹었네.
야, 경민아, 너 두 골 넣었어? 너 두 골 넣었어? 아, 그럼 오 대 삼. 야, 오 대 삼이야, 오 대 삼! 방심하면 안 돼! 그치, 영찬아! 영찬이, 영찬이. 오요요요.
어이구, 어이구.
아, 진, 아, 진행할게요, 진행할게요.
Let's go, let's go.
어, 경민이가 어떻게 골 넣었지?
경민이 아까 혼자 다 뚫어가지고 일 쿼터 때.
아, 아, 두 골, 두 골, 두 골.
어.
정답까지 해야겠지, 그래도? 막쿼터인데?
그래도 불 꺼지는 거 그거 생각하면은 어.
감안해야지.
아, 오십 한 육 분까지는.
그렇지.
너는 할 수 있어, 경민아. 너는, 너는 잡아. 그렇지.
역시.
그렇지.
와.
이야. 아.
야, 이 예술이야.
무릎이 안 아픈가?
대단해, 대단해.
쟤는 혼자 연습을 다니나? 용병을?
아니, 매주 풀랩을 나가, 해철이랑.
아, 아니, 그래도, 아, 플랩이요. 플랩은 또 다르잖아, 풋살이랑.
거기서 더 많이 뛰어.
아, 그래?
어.
경민이 풋살 잘해?
잘해.
아우, 보통 풋살
뭐야? 설마 코너도 아니고 드로잉? 스로잉? 방금 누구 머리 맞았어?
조쌍훈,
이 새끼입니다. 예. 미친 새끼.
상일눈.
어!
야! 오! 와, 키퍼.
이, 이 새끼 내가 슛이, 슛이었음. 백 퍼센트.
아니, 키퍼가 잘하셔.
어, 잘하셔. 어.
아, 해트트릭 할 수 있었는데.
오, 씨, 이명헌, 탈압박. 역시 호평과 사비 알론소라 불린 남자. 오, 역시, 오.
근데 제 탈압박 보면 살짝 이강인 같아. 뭔가 또 쓸데없는 <laughs> 아무짝에도 영향가 없는.
몸, 몸만 이렇게 왔다 갔다?
저거 하다 보면 무릎 아작나잖아.
영찬 벌려, 영찬 이제 벌려야지. 열어, 왼쪽 열어.
그렇지!
좋다. 야, 이명헌 역시 호, 호병도 싸변했어.
어, 막은 거야? 골포스트야 막은 거야.
골포스트 맞은 것 같은데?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영찬아, 너 거야! 그렇지. 뒤에 간다! 어, 나이스. 아, 뒤로 빼고 할게요. 뒤로 빼고 할게요. 자, 진행합니다. 아, 좋아요. 아, 그렇지.
아, 역시.
그 뭔? 아, 써나.
어?
내, 내년에 여름 야유회 갈, 가는데 갈만한 데 있지. 진짜 야무진 데 찾아봐. 진짜 진행 한번 합시다. 아, 진짜 후회 안 해, 진짜.
아니, 이번 올해는 어땠습니까?
올해? 올해 올해 내가 늦게 갔어.
아,
아, 뭐 너 가고 왔다며.
아, 근데 내가 진 어?
아, 열두 시 넘어서 한 거 아니야?
어, 나 열두 시에 너무 너 가고 왔어.
아, 패스 좋다. 혼자 해라!
어이!
와, 미쳤다. 뭐야?
코너 코너요.
까비. 어, 이거 자, 지렸는데?
아니 진짜. 어? 정각까지, 아니 정각까지 할게요. 아니 진짜 개고 개야무진데 찾아서 진짜.
새로운데요?
아니 아니 그냥 진짜 거기.
그, 그, 그때 그런 쓰레기 같은 경우 말고?
아 그, 아, 진짜. 아 진짜 나 믿고 따라오면 후회 안 해 진짜로. 아 나이스 크로스인데.
아, 까비, 아.
아.
상훈이가 키가 한 오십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들어왔을 텐데, 아쉽다. 아.
자, 투다리 힘내세요. 어, 혹시 정, 정각까지 진행해도 상관없나요? 네. 자, 투다리 오 분 넘게 남았어요. 힘내세요. 영찬아 뒤에 계속 봐야 돼. 체크해야 돼. 그렇지. 땡겨줘, 땡겨줘, 땡겨줘. 아, 나이스. 요, 되나?
야, 아, 역시 이명헌. 역시 이명헌이야. 역시 이명헌이야. 어.
어.
야, 역시 이명헌이야.
얘네 해철이 뛰고 있어 지금?
역시. 어. 어.
어디 있어?
왔다.
와우. 현준 괜찮아? 잠시만요.
끝낼까?
어, 어 시간이.
아, 오십오 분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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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컷. 아, 씨.
뒤에 간다!
어우, 쉣.
야, 몸 봐라. 와, 이 새끼 이거. 야, 이 성깔 봐라 이거. 와, 씨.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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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엄청나구만. 와, 와, 역시 이명헌.
영찬 더가 더가.
와.
아우.
음. 그럴 수 있지. 음. 아, 뺏기자마자 압박하는 거 봐. 와, 역시. 역시 달라. 어. 아, 수비가 그냥 복속도가 장난 아닙니다. 야, 역시 위지오. 와. 역시. 됐다. 됐다. 가자.
아.
아. 아, 역시.
뭐야? 지호야?
어, 아.
수비 잘해?
머리 쓰려고?
경기 짧게 갑니다. 근데 짧게 갑니다. 경민이? 경민이?
과연, 과연.
아, 까비.
야, 명준형 조합 좆대노.
경민.
아니 경찬 조합도 야무진데? 와, 와 헛다리. 와, 뭐야 방금.
뭐야?
와, 와, 개다리.
오, 책임지기.
와, 이 책임 역시 책임감 있는 남자. 와. 야, 이 발목임이 이 새끼는 와, 이
그니까. 어, 지금 무서워 저런 거.
엄청난 엄청난 놈이야 저거는. 무서운 새끼야 저거. 어, 어 이명헌. 어, 역시 이명헌.
어, 오십구 분.
오십 분 끝내자. 어. 골이 안 나올 것 같아. 아, 터치 뭐야?
오.
나가면 끝내버리자, 영원아.
네네. 옵사.
와.
우리 건가?